저는 오늘 730 동작을 재보궐선거 관련해서 출마 선언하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작구민 여러분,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 정책 대변인과 동작구 출신 서울시의원을 지낸 새정치민주연합 정책위 부의장 강희용입니다. 저는 730 서울 동작을 보궐선거에 새정치민주연합 후보로 출마하고자 합니다. 지난 12년간 동작구에서, 국회에서, 시의회에서 맺은 결실과 성과를 이제 국민 여러분 앞에 당당히 평가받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우리 당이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인 보편적 복지와 경제민주화, 그리고 새정치의 시작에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성과가 있다고 자부합니다. 첫 번째, 친환경 무상급식 전면 실시로 보편적 복지의 지평을 열어냈습니다. 두 번째는 맥쿼리 민간투자사업 9호선을 바로잡아 경제 민주화에 기여했습니다. 세 번째, 오세훈 시장의 주민투표에 맞서 투표 거부운동을 주도하여 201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라는 정치적 공간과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안철수, 박원순의 새정치가 바로 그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활동을 평가받아 40대 김대중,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그리고 토니 블레어, 사르코지 등 세계 유명 정치 지도자들을 배출한 미 국무부 선정 세계 차세대 지도자 20인에 선정된 바도 있습니다. 아울러 친일 역사 왜곡 교과서 교육 현장에 대한 채택 반대 결의안을 최초로 발의하여 서울 지역 채택률 0%를 이뤄내는 등 올바른 역사인식도 갖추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은 국가개조라는 미명하에 나라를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세월호 참사에 이어 군부대 총기 참사까지 안타까운 희생이 국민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야당이 국민의 희망이 되어야 하는 때입니다. 국민은 진짜 새정치와 국민을 지켜줄 강한 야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천하고 해결하고 성과를 보여주는 유능한 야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동작을 선거는 미래를 위한 집권 희망을 주는 과감한 투자여야 합니다. 그 방법은 세대교체와 정치교체를 동시에 이루는 혁신 공천입니다.
동작을 선거에 거물들의 귀환전이라고 합니다. 동작에 필요한 인물은 거물 정치인이 아니라 거울 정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낡은 이념과 관성에 빠져있는 우리 정치를 진심으로 성찰하고 바로잡는 거울 정치인이 되고자 합니다. 젊은 신진에게도 자격이 있습니다. 나이가 젊다고 무조건 젊은 신진 세력이라고 부를 수는 없습니다. 젊은 나이와 인맥으로만 국회의원이 된다면 이 또한 비극입니다. 최소한 국민에게 당당히 내세울 수 있는 자신만의 검증된 스토리와 컨텐츠가 있어야 합니다. 과거 연예인 같은 반짝 스타들을 영입해서 과연 우리 정치가 얼마나 나아졌습니까? 울창한 숲도 한 그루 나무를 잘 가꿔야 이룰 수 있습니다. 정당이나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부터 단련되고 검증된 한 명의 정치인을 아끼고 잘 키워야 비로소 제대로 된 100년짜리 수권정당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동작구민 여러분, 저는 12년간 동작구에서 서울시의회에서 국회에서 오직 동작 발전을 위해 달려온 동작 사람입니다. 동작의 중심지 사당 이수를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상의 지역거점으로 지정하여 핵심적 역할을 해왔습니다. 동작의 오랜 숙원 사업인 사당 종합체육관 건립을 위한 예산을 확보해왔습니다. 동작구 최대 현안인 흑석동 뉴타운 추진과 사당동 재개발 지역의 주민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발로 뛰어왔습니다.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회의 지원을 바탕으로 서울시의 지원과 협조가 절실합니다. 제가 그 누구보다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2011년 박원순 후보의 서울시정 특보와 정책 자문단을 역임했습니다. 올해에는 박원순 후보의 정책 대변인으로 농약급식 등 각종 네거티브 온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동작의 꿈을, 대한민국의 꿈을 키워나가는 좋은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동작을 지키고 대한민국 발전을 실현하는 든든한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